이쁘니. 우리 이쁜이지. 이게 이뻐. 응? 너 안 마렵잖아. 음, 봄이. 봄이 앞니 보여줘. 응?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천. 어, 귀여워. 바로 당신. 멋진 너. 여러분은 실시간으로 내려가고 싶은데 못 내려가는 봄이를 보고 계십니다. 내려갈 수 있는데 앞에 선풍기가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못 나가요, 봄이가. 봄이야, 못 내려가? 못 내려가? 난 내려가고 싶어. 누나가 봄이 엄청 사랑하지? 누나가 봄이 엄청 사랑하지? 누나 봄이 얼마만큼 사랑하는 것 같아? 이만큼 사랑하는 것 같아? 이만큼 사랑하는 것 같아? 음, 귀여워. <laughs> 아, 누나 이만큼 사랑하는데? 아이고 좋아.
아이고, 범이가 얼마나 예쁜데, 그치? 입술도 예쁘고, 코도 예쁘고, 눈도 예쁘고, 귀도 예쁘고, 입꼬리도 예쁘고, 그치? 범이야, 엄마랑 같이 산책 갈까? 엄마랑 같이 산책 갈까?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어, 차분히 친구 보고 온다 했더니. 아니야, 기다려. 아니, 이쪽으로. 기다려. 아니, 여기 앉아. 앉아. 그늘로 갈까?
그래. 누나 형아들이 하교 중이에요. 범이는 사람들이 너무 좋아. 지금 신났어.
여기 이모, 이모.
<laughs> 아, 진짜. 너한테 관심 없대. <laughs>
아니, 이거 안 해줘. 아, 그래.
들어다, 들어준대. 아, 진짜. 우리 현옴.
오늘은 안 뺏으려고 했는데. 마음이 약해서.
<laughs>
이거 멋있다.
엄청 신났어.
이거 멋있다.
멋있다.
어, 이거는 자기가 똥 싸겠다는 거야. 어, 어, 똥 싸겠다는 거야.
<laughs> 똥 마렸다고?
지금 여기서.
아이고, 예뻐.
그러니까.
가, 가다 보면 하겠지.
아, 그래요?
네.
아.
와, 리트리버 치고 되게 큰 것 같아.
<laughs>
어, 몸무게가 많지 않은데. 어, 그 사이즈가, 어머, 웬일이야. 어머, 어, 카페는 처음이야? 암컷이, 암컷이야, 수컷이에요? 수컷이요. 오, 좋아. 사자 같아. 어, 어떡해.
와, 너무 감사하다.
어머, 여기 앉아. 앉아. 좋다.
좀 가을 되면 너무 좋겠다, 여기. 봄이를 받아주는 카페를 처음 봤어. <laughs> 주차돼 있습니다. 귀여워. 친구 왔어, 봄이?
어, 그 배운 거지. 그렇지 뭐.
<laughs>
아니, 아니, 너도 했겠지.
서로한테 관심이 없나? 봄이야, 집에 갈까? 집에 갈까?
세상에.
피리 부는 사나이 봄이.
이쪽으로 갈 거야.
<laughs>
이쪽으로 갈 거야.
어, 맛있어. 귀여워. <laughs> 귀여워. <laughs> 행복해. 봄이야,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진짜. 응? 왜 이렇게 이렇게 귀여워? 우리 같이 사니까 좋아? 우리 같이 할까? 같이? 같이 살까? 봄이는 같이라는 말을 알까? 빠빠이는 아는데. 누나 갈게 이건 아는데. 같이 할까는 알까? 저는 이제 병원 생활을 끝으로 집으로 오게 되었고요.
어, 병원 생활을 약 두 달간 했네요. 요양병원 지내면서 가장 제가 좀 잘했다 싶은 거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패턴이 만들어진 거, 그리고 밤에 일찍 자는 그런 수면 패턴과 식습관 패턴이 좀 잘 잡힌 것 같아서 어떤 특별한 관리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게 잘 잡혔다는 거? 그게 가장 병원 생활하면서 음, 얻어간 것 중에 가장 좋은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자, 자고 있어요, 봄이.